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사활 문제 하나 풀어볼 텐데요. 자, 흑이 둘 차례입니다. 당연히 백을 잡으러 가는데, 자, 백도 잘 버텨서 결론은 이제 패가 나는 형태가 됩니다. 자, 모양을 보시면 가운데 한 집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집 만드는 걸 막아야 되는데요. 일단 눈에 들어오는 자리는 여기는 이제 먹여치는 수입니다만은, 자, 여기를 먼저 두면은 백이 따주면 좋은데요. 백이 따주질 않고 이렇게 놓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건 키워서 뭔가 또 수순을 도모해야 되는데, 저기 갖다 붙이고요. 키울 수가 없죠. 이거 따야 되는데 그냥 단수를 치게 되면 쉽게 살았죠. 이 다음 후속수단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먼저 끊어놔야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치는 수는 이어서 이거 뭐 도저히 살 수가 없죠. 끊어져서 죽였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되죠. 자, 이 장면에서 얘를 먼저 움직이는 수는요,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이제 모양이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쪽 먹여치는 수와 이쪽 집 내는 수, 또 반대로 이쪽을 먹여치면 이쪽으로 집을 내는 수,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바로 이걸 움직이는 것은 너무 성급했고요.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들여다보는 건 말이 안 되죠. 이어서 후속수단 없습니다. 자, 여기서 뭐 이렇게 두더라도 지금 자충이 안 되기 때문에 단수 치면 그만이죠. 무조건 여기를 이제 먹여쳐서 수를 줄여야 되는데, 자, 여기서 백도 잘 둬야 되는데요. 이걸 덜컹 따냈다가는 이제 쭉 빠집니다. 자, 아까와는 달리 여기 지금 집을 없애놨기 때문에 두 점을 잡아서는 단수 치고 딸 때 여기 집 없어졌죠? 이렇게 먹여치면 잡힌 눈이 됩니다. 자, 그렇다고 이 시점에서 뭐 이런 거 빠지는 수가 되질 않죠. 막히면 그냥 잡히니까. 자, 그래서 백은요, 먹여치는 순간에 여기를 빠지는 순간 정확한 수순이 됩니다. 자, 흑이 욕심을 내서 여기까지 두는 수는 역시 여기 갖다 붙이게 되면 결국 따내야 되는데요. 이거 뭐 자체로도 백이 손을 빼도 되죠. 여기를 못 두기 때문에 뭐 여기 두는 정도인데 이거 따내고요. 단수는 그냥 이어주면 되니까 깔끔하게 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정답이 나올 순간이 되었는데요. 처음부터 볼까요? 쭉, 쭉, 이 장면이었죠. 자, 여기서 빠지는 수는 이걸로 살았습니다. 뭐 그렇다 뭐 뛰는 수 같은 거, 아이고, 아이고. 뛰는 수 같은 건 말이 안 되죠. 여기서는 여기 단수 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는 착수 금지고 어느 쪽을 때려야 되죠? 요걸 때려야 되죠? 요걸 때리면 이거 때려서 끝입니다. 그래서 요걸 때릴 때 이때 이제 백, 흑도 때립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제 이렇게 빠져서 살자고 하고요. 여기를 끊어내면서 결국은 이렇게 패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그냥 두는 것은 이걸로 삽니다. 그래서 먼저 끊어야 되고 일단 잡아야 됩니다. 자, 먼저 나가는 수는 이렇게 잡혀서, 자, 여기서 이제 단수 치고 먹여치는 거 안 되죠. 그리고 여기서 뒤늦게 먹여치더라도 이 장면 이렇게 살아버리면 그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가기 전에 먹여쳐야 되고, 백도 그냥 때리면 잡혔죠. 여기 빠지는 수가 중요했고요. 여기 단수 치고 딸 때 따고 이렇게 꼬부리고 따내면서 이렇게 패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